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안녕하세요. 오늘 그냥 액괴 만져보려고 한번
오케이, 오케이.
해볼래?
그냥 해봤어요.
해볼래? 오빠 따라올 거야? 응. 준비됐어? 내가 하라는 대로 해. 마음 단단하게 먹고 입 다물고.
녹화는 처음이지만 여러분 예쁘게 봐주세요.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파이팅 좋아, 파이팅 좋아, 파이팅 좋아.
아, 저 흔남을 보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오, 파이팅 좋아. 바뀌었어. 정답, 그린치.
진짜 실제로 보면 되게 예쁜데 근데 좀 어둡네요.
하나, 둘, 하나, 둘, 둘, 제자리에서 하나, 둘, 사랑합니다.
아, 방귀 소리.
자, 에이미 크리스마스 선물 받기 대작전 체크.
네, 저희는 슬픈 사연을 갖고 있어요. 그건 말씀드릴 순 없어요.
아니,
밤 지금
빨리빨리 맞추라고.
몇 시인지 몰라가지고.
선물 받겠냐? 좋아, 좋아. 자, 바로 집안일부터 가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케이. 바로 설거지, let's go!
저 제발요.
Let's go, let's go!
저 부자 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저희 이사 못 가는 이유가 지금 여기서 9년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은 되게 좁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힘들어?
아니, 그냥 하면 되는데 오빠 자꾸 옆에서 막 빨리, 빨리 이러니까 빨리 하니까 힘들더라고.
제발입니다. 네, 저희는 알쏭달쏭 TV를 하기로 했어요.
그냥 했어. 안 힘든데.
가지고 제가 알쏭 그리고 달쏭이는 제 동생이 할 거예요.
너는 선물 못 받겠다. 자격이 없어. 나 지금 산타 할아버지 생각해봐.
저희 쌍둥이거든요.
지금도 이 시간 우리를 위해서 선물 포장하시고 편지 내용 정리하시고 지금 한 바퀴 돌 준비하신다고.
잠시만요.
근데 지금 힘듭니까?
아닙니다.
힘듭니까?
아닙니다.
자, 그럼 바로 방 청소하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왜, 왜?
내 방 청소하라고, 내 방 청소.
오빠! 나 다 했어.
액괴 감상하시죠?
엄청 더러워, 오빠 봐. 너 이상한 냄새 나.
눈띵.
쾌쾌한 냄새 나지 마. 오빠. 아우,
이거 바쁘면 안 됐다.
오빠! 오빠!
여러분들, 여러분 이거 친구가 아이슬라임을 줬거든요.
봤지?
이 아이슬라임이에요, 여러분.
너는 산타 할아버지 고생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어.
오해하지 말기. 좀 뭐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코 걸면서 그걸 생각한다고?
아, 비염. 아, 비염 때문에 그래. 그런 거 아니다. 나 평상시도 이러고 있잖아, 지금.
매니저를.
어쨌든, 맛있어?
아, 맞다, 오빠. 근데 내가 청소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너무 나만 착한 일 하는 것 같아. 오빠 착한 일 못해서 선물 못 받는 것 같아.
감사. 그 통을 가지고 올게.
괜찮아. 요새 경기가 어려워서 한 집에 2명이면 산타 할아버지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어.
칼라 점토예요. 칼라 점토 통이에요.
그래서 오빠는 너한테 선물 몰아주겠다.
감동. 오빠 고마워.
아니야. <laughs>
이 정도만 하고 가서 업그레이드 하는.
자, 선물도 했기 때문에 에이미의 크리스마스 선물 받기 대작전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오빠.
여러분, 근데 세상이 진짜 정말 믿어주세요.
무슨 소리야. 착한 일 많이 하거든.
진짜로 산타 할아버지 이 세상에 없거든요.
근데 내가 착한 일 만든다고 돈 많이 어.
지금 훔쳐다니는 애가 있거든요.
어. 아, 안 돼. 이거 가지고 안 된다고.
걔가 자꾸만 저 진짜 힘들게 해요.
오케이. 그럼 이번에는 칭찬이다. 칭찬만큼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게 없단 말이야.
제가 그거 한마디 했다고
어.
오늘 우리 서로한테 칭찬해주기 하자.
진짜 뭐라 하는 거 있죠.
좋다.
오케이. 칭찬은 서로 기쁘게 해주는 거야.
완전 쉬운 착한 일인데?
오케이, 오케이. 굉장히 간단하지?
어.
내가 이걸 손 서로 칭찬해주기.
전 내복을 입고 있어서
서로 칭찬만 하기.
오케이. 시작!
잠시만요.
자. 보니까 칭찬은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아.
어. 그래? 어, 맞지?
왜냐면 우리끼리 가족끼리 칭찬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아, 맞아, 맞아.
칭찬보다는 우리 서로 잘못한 걸 말하고 용서해주게 하자.
2년 동안 잘못했던 일?
이번엔 이 자리에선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솔직하게 말하고 용서해주기.
어, 오케이.
카메라 초점 맞는
뭐든지 다 용서해야 돼.
어, 오빠도.
오케이.
맞추는 좀.
<laughs> 너 저번 주에 학원 몰래 빠졌잖아.
어.
근데 그거 엄마가 알고 욕했잖아.
여기에 물이 있어서.
오빠가 엄마한테 전화했어?
내가 무슨 전화를 해. 사람 모르고 카톡했지.
여러분, 저희에겐 슬픈 사연이 있긴 한데 근데 그건 말하면은 혼날 것 같아요.
무슨 소리야. 여기 묻어가지고.
네, 저희 친구가
영사!
영사.
제 달성에게 엄청 실망될 말을
영사!
아니야, 오빠, 오빠.
해가지고
나도 용서할 거 말해줘.
진짜 그만둘 거 진짜 죽을까?
저번에 오빠 지갑에서 오빠 용돈 3만 원 중에 2만 원 없어진 사건 있었잖아.
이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상처예요.
근데 그날 내가 슬라임 생겼잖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우연이었을까?
점 아니에요? 제 얼굴에는 이상한 뭐가 물리고 그래서 저희 집안 벌레가 많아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지금 여긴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원래는 보라색이에요.
그래도 진짜 떠나치고 너 슬라임 사주려고 그랬어. 용서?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냈었나요?
용서! 용서!
저희 학교는 내일 학교 가고선 토요일 날 쉬거든요.
야, 잠깐만.
그때부터 방학이에요.
진짜 이건 별거 아니야. 너 저번 달에 메이플 아이템 해킹당했잖아.
게임? 아, 맞아.
그 아이템 어떻게 우연히 나한테 있더라?
내일은 빨간 떡볶이랑 쇠고기 카레랑 또 뭐 나오던, 그리고
캐릭터가 어떻게 나한테
너가 열심히 모은 아이템이 나한테 우연히 있더라.
밥이랑 더 나오던데 까먹었네요. 급식 별 더 봐야 돼요.
그걸 우연히 어떻게 용서를 했어.
한번 보고 와볼까요? 아, 보고 오고 싶다. 근데 카메라가 때문에.
아니, 무슨 야, 이렇게 오빠 안아주고.
제 가방 깜놀하실 거예요. 여러분, 파란색으로 잠깐 나오죠. 막 이러면서 그럴 때. 여러분, 제가 만든 액괴 보실래요?
아, 뭔가 아직 좀 부족한데. 어, 오빠!
좀 곰팡이 같죠?
오빠, 오빠, 뭔가 좀 부족한.
클레이 섞어서 만든 액괴예요.
오빠! 일어나봐.
아니, 그만해.
안 돼!
액괴도 넣고
빨리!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서
지금 너무 충분해. 받을 수 있어. 아, 진짜 최고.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한국에서 첫 번째로 온대.
안 돼!
One pick, one pick.
안 돼! 세계에서 첫 번째로 만들자.
이거 좀 바풍이 안 되네요.
빨리!
집어 넣을게요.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하고 싶다고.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신다면
아무거나 착한 일.
그러면은 산타 할아버지가 저기 이제 트리 밑에 선물 가져갈 거 아니야.
죄송해요.
어.
맞지? 힘드시니까 힘내라고 영상 편지 같은 거, 뭐 장기자랑 같은 거 해갖고 찍어서 틀어놔.
물이에요.
힘내시라고.
어, 좋다.
어때?
어, 좋아.
어, 잘 찍어?
어, 완전 좋다. 같이 하자. 그러면 오빠 캐롤 불러서 놔두자. 딱 볼 수 있게 동영상 틀어놓으면 되겠다.
우와, 여러분 제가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캐롤 Jingle Bell. 시작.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제가
달리자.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뭐라 해야 되지? 좋아요랑 제가 그때 진짜 악플들이 달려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좋아하실까?
영어로 시작해서 한글로 끝나긴 했는데.
휴대폰
안 되겠다.
그래도 댓글이 달리니까.
안 되겠다. 하나 더 하자.
아니야.
아니야, 하나.
아니야, 됐어.
아니야, 빨리. 어, 뭐 하면 좋아하실까? 어, 완전 좋다.
이행시, 이행시. 산타 할아버지 이행시.
어, 산!
산중의 왕은
타!
여러분 잠시만요. 리모컨 액괴 감상 좀 하게
잘했지?
이게 산타랑 무슨 상관인데?
해주려고.
그럼 너 준비됐어?
액괴 소리만 들리죠? 제 소리 잘 안 들리죠?
루! 내가 산타 했으니까 너 루돌프 해야지.
다행이네요. 제 집 되게 좁아요. 나중에 집 공개할게요.
어.
저는 거지를 만나면 제가 갖고 있는 돈을 살짝 드릴 거예요.
할아버지, 루돌프가 안 오면요. 타조를 타고 오세요.
근데 여러분들 부자인 사람 있나요? 부자인 사람 저희 구독 좀 해주세요.
아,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아, 끝났다!
제가 조회수 많이 올라가면요, 제가 좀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안 되겠다, 오빠. 우리 장기자랑 이렇게 춤 노래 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 재밌게 해드리자.
큰 것 좀, 큰 액괴 경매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와.
해보려고 그러려고요.
아, 그만.
그리고 제가 여기 못하는 이유가, 영상 왜 잘 못하는 이유가 제가 이게
할 수 있어.
시작.
언제 찍었다 했잖아요.
사, 할아버지 힘내세요.
옛날에 다 알쏭달쏭이었어요.
YMCA.
여러분 좀 소리가 좀 그러긴 아세요, 여러분? 제가 좀 소리를 높였어요. 제 소리예요. 그냥 감기 걸려서 그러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저 사칭 아니고요.
1, 2, 3, 4. 오빠 강남스타일. 오, 오.
색깔이 좀 다르게 나와요.
강남스타일. 오, 오, 오. 오빠 강남스타일. 오.
자, 아, 힘들어. 힘들어.
여러분, 제가 오늘은 영상 5개 올릴까 2개 올릴까 막 생각 중이던데 2개만 올리죠. 왜냐면요, 달송이 거 액괴가 진짜 퐁당거려요.
힘들어.
진짜 그거 몰래 만져보려고 그 영상 올릴 거거든요.
아니, 그만해. 그만해.
이거는 제가 오늘 새로 받은 액괴요.
그만 좀 해.
친구한테 받았어요.
그만해, 진짜 산타 없어.
아이 슬라임이에요.
이제 그만 좀 해.
이게 4,000원이고 5,000원이더라고요.
산타 할아버지 원래 없어.
원래 친구네 집에서 통에 있던 건데, 근데 친구가 이거 가지래요.
야, 이제 정신 차리세요, 진짜. 초등학교 5학년 퇴근이야. 힘들어, 힘들어. 산타 할아버지 없고, 지금 엄마 아빠 없지?
이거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왔거든요.
어디 갔어? 선물 사러 갔어. 오케이? 야, 네 친구들도 다 안 믿는데 왜 너만 그래? 없어, 이제. 됐다, 끝! 끝! 아, 말할 수 있어. 말할 수 있어. 우후! 아, 힘들어. 아.
여러분, 이 액괴 말고 다른 거 이렇게 갖고 오십시오.
아, 쉬는 날이라 너무 좋다.
이거 물 좀 버리고 올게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같이 가야 돼요. 이거 카메라가 제가 들고 있는 거라서.
어, 엄마 아빠가 그러겠죠?
후! 저희는 그렇게 가난하진 않고 집이 조금 편이라서 좀 그래요. 물을 넣었고요. 아, 진짜 달송이께서 방귀 되게 잘 끼시네요.
사랑하는 산타 할아버지, 저 기억하시죠? 으뜸이에요.
방귀를 지금 끼고 있거든요.
저는 1년 동안 울지도 않고 엄마 말씀 잘 듣고 동생들하고 잘 놀아주고 제가 동생 착한 일 하는 것도 엄청 도와줬답니다.
여러분, 싫어요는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었다면, 제가 좀 영상을 못 찍었다면은 싫어요
아참, 안 주셔도 되지만 주신다면 선물로 드론을 받고 싶어요. <laughs> 주신 동생이 산타 할아버지 없다고 한번 알려주세요.
눌러주셔서 괜찮아요. 저희 구독자만 돼준다면
알려주세요.
역시 산타는
저희 그거 정해야죠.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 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
저희 뭐지? 사칭인가? 사칭 같은데 일단 그거를 알랑이라 할게요. 으악! 죄송해요. 옷에 많이 묻어요. 이게 액괴를 바꿔볼게요. 이 액괴는 그냥 물을 나타낼게요.
약간 손을 빼야 돼요. 왜냐면 그 슬라임이 아니고 그냥 뭐 탱탱함이 있으면서 절개가 살짝 들어가고, 아, 아까 전에 클레이 있죠? 그거 느낌. 좀 감상하시죠? 제가 이렇게 못 만지는 편이에요. 잘 만졌다면 댓글로 가즈아! 저는 한 몇 분 할까? 전 실시간도 해볼 거예요. 저는 액괴를 잘 만들지 못해요. 그럼 다음에 클레이로 액괴 만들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액괴도 살짝은 필요하니까 액괴도 준비해 주셔야 돼요. 한 이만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역시 이 액괴가 짱이라고 봅니다. 집어넣고 액괴 감상 좀 할게요. 진짜 제가 아닙니다. 진짜 제가 그 말이 진짜 진짜 그렇게 하면 잘 나오더라고요. 아, 방귀 써이줄이. 알았어요, 여러분. <gasps> 여러분, 저 이제 꺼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안녕.